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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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eat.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이런 기모 내복을 입어줬어요. 왜냐면 제 롱패딩이 다 한국에 있는데 또 거기 며칠 가자고 롱패딩을 다시 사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그냥
내복을 일단 한 벌 입고 그 위에다 또 스타킹을 신고 그리고 털바지를 입을 거예요.
기모 레깅스를 입어줬고요. 이 바지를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가진 바지 중에 제일 두꺼운 건데 털 보이세요? <laughs> 이렇게 따뜻하게 출발해요, 출발! 아이.
할머니 만나러 가자. 가.
에이. 본인만 저렇게 따뜻하게 롱패딩을 입었어요.
이제 중간에 가지 못해.
저도 탔어?
알았어. 정신 제발 차려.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요. 옳지야. 아이고 잘해요. 응, 거기 앉아서 가자. 가자, 가자. 늦었어. 빨리 가. 내비 찍어 타. 출발. 오.
그래도 한 시간 반 있어.
자두씨. 자두씨. <laughs> 아, 귀여워.
나도 봐, 나도 봐. 아야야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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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얘네도 왔네, 사실.
아, 거기 있어요? 아기 이뻐. 가만히 있어? 아, 갑시다.
음.
<laughs>
다들 움직이지 마. 我先把这四个口给他封一下那个。
괜찮아, 자두야.
빨리 다가 안 놔두게 너 기다려봐. 어, 어, 어 들었어. 어, 어, 어. 나오려고. 我先可以把行李拖走，然后再去拖小动物的，对吧？ 하게?
하지 마.
한 봐봐.
아.
아, 그렇게 하지 마. 자두랑 우리, 우리, 우리가 계속 따라다녀서 도대체 핑군이야? 아니면 부상하는 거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손에 땀나.
我来打包。
이따가 만나.
아, 왜 울어, 너? 아씨. 그만 울어. 우리 계속 자, 너. 아, 괜찮아. 가만히 있으면 돼. 울지 마, 자기야. 울지 마. 보여야 돼. 어?
근데 지금 출발한 지 삼십 분도 안 됐지? 아, 지겨워. 어떡해. 자도 보고 싶어.
그 내려서 달려가.
노잼, 진짜.
지겹지 않아, 자기야.
너무 노잼.
아마 우리 칠일 달려야 돼. 아니, 반년쯤 달려야 돼. 무슨 데?
이 절.
내년 만나자.
오빠, 어때요, 저희?
밖에 나가서 추워.
지금 몇 도인데?
지금? 지금 십구. 야, 그렇게 춥지 않은데?
에? 그렇게 안 추워.
내 말이야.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덜 추운데요? 옛날에 왔을 때가 진짜 한겨울이었거든요.
그냥 거기서 기다려.
여기는 하얼빈보다 더 위에 있는 데예요.
음.
완전히 러시아 바로 밑에. 그래서 아,
<laughs> 그래도 말하지 마, 자기야.
아 말을 못하겠어.
<laughs> 이게 막혀.
<laughs>
가자, 일단 들어가 봐. 이게 해두고.
아, 저도 옷이랑 모자 여기 있어.
모자는? 아, 남색 작은 거 하나.
어.
이거잖아. 어, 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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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어, 자두, 자두. 아, 자두야 너무 고생했어.
야, 너무 야.
아유, 놀랬어. 어머나, 야, 발발 떨어.
추워서. 빨리 놔줘, 빨리 놔줘.
아유, 놀랬나 보다.
여룬의 집에도 키우는 강아지가 있거든요. 한 마리가 자두를 물었어요.
말해.
<laughs> 너무 심란하고
그 푸들을 안으면 자두가 와서 막 으르렁거리고, 자두를 안으면 이제 그 푸들이 와서 낑낑거리고.
맞아.
미칠 것 같아요. 자두가 여기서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 얼른 오늘 세 시간밖에 못 자고 비행기 타고 온 거라서 빨리 화장 지우고 자려고요. 가게 구경하는 거야? 깜깜해서 뭐가 보여? 여기는 저 난치로 난방을 하는데 저게 진짜 건조해요. 가습기 켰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이건 뭐야?
뭐라?
와, 귀여운 노랑새야.
이상으로 너무 많이 해.
아니, 튀김 너무 맛있다. 음. 까? 음. 지네요.
음. 봐봐, 이게 새로운 거 뜨지도 않았어.
그래?
음. 이거 진짜 따뜻해, 이 브랜드. 알지? 가벼.
아가야. 자, 내가 그냥 나가면 너 죽어. 열을 해야 되잖아. 알아요. 오바 떨어, 오바.
내려와, 그럼. 차가우면 내려가. 그래.
고, 고.
아, 아, 너무 추워. 은근히 무겁네요.
이
이거 오징어 맛이 기억나?
오징어?
어, 오징어. 다 내 어렸을 때 먹은 거야.
꿀 버터, 허니버터 맛. 이게 오리지널이고요. 이건 땅콩 새로 나왔나봐요. 맛있을 것 같아. 일단 이거 하나 사고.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 살게요.
어머나, 이런 것도 있어.
뭐야? 아, 번데기.
어, 번데기.
응, 이거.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나,
와, 이렇게 비닐에 세 개 들어있어, 우유.
음,
음,
손가락 아파. 아파. 아휴.
자두야? 한 칸씩 올라가야지.
돌아가. 무서워. 너 올라와.
어.
엄마는 노인은 그냥 밀가루. 엄마 약간 이런 병이 있어.
여루는 집안 내력입니다.
거봐, 그쪽에도 터져 불 나잖아. 봤어?
너 진짜 불효자식이다.
왜?
지가 놀고 쏙 들어오고 이제 아빠가 처리하잖아. 또 났는데 불? 어머나 어머나.
응? 얘는 왜? 아우, 좀 위험한데?
추워서. 아저씨 너무 추우셨나봐.
아, 그래서 안에다가 계속 불이 있어서.
얘 이름은 도도예요. 열두 살.
또, 또.
자두를 지금 두 번 물었고요. <laughs> 애정결핍 너무 심해가지고 여루한테 이렇게 앉아, 안겨 있어야 돼요.
맞아. 어렸을 때 계속 이렇게 안아줘서.
음, 눈 보여주세요. 아유, 이뻐라. 너가 여기 대장이야? 응?
음.
자두한테 잘해줘. 이건 차단이에요.
응.
还不行吗，大哥？
那啥吃来的？
好好吃吗，大哥？
음, 好
好吃啊，绝对好吃。儿子，你咋没啥反应呢？我告诉你啊，就是他从小时候开始，我就给他做饭，他从来没说哎呀这东西不好吃，没有过，可牛逼了，说还行吧， <laughs> 从来都没表扬过我。
응.
<laughs>
我就觉得就还行吧，就那样。
哎，那别人做的还行吗？一点都情商都没有。 <laughs>
西白，뽀뽀해. 자두 졸려.
뚱뚱해 보여?
아니, 그냥 키 작아. <laughs> 어? 나 얘는 어제야.
너 키장남이야 여기서?
어, 여기서 그냥 작은 편이야. 어.
아, 그러면 넌 여기 오면 안 되겠다. 오.
나도 그냥 열여덟 살부터 고향 있지 않아서
아, 너도 여기 어색해?
나도 어색해. 뭐, 뭐 하는지 나도 몰라.
<laughs>
봐봐.
어, 이건 뭐야?
이게 지하.
우와.
너 지하 가볼래?
음!
매장 이런 거 있잖아.
아, 지하상가?
여기, 아, 여기도 있어. 우리 지금 밑에 다 지하상가야.
오.
근데 나는 밑에 갈 때마다 잃어버려.
오. 진짜?
어, 이거 찍어봐.
어떤가?
이게 그냥 현, 현혈하는, 음, 맞아, 여기.
아, 헌혈. 너 거절당했잖아.
여기. 씨발, 여기.
여루가 옛날에 여기서 헌혈하려고 그랬는데 여드름이 심해서 <laughs> 거절당해.
응. 거절했어. 이런 말 엄청 딱부로 말했는데 너 때문에 심한 병 치료했는데 이제 온 얼굴 다 여드름 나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나한테 거절했어.
아, 근데 너무 심하다.
여기 자기야. 진 지하상 가지.
어, 냄새도 똑같아.
음, 음,
한국 그 지하상가랑. 옷도 파네요.
음. 우리 어디로 나가야 돼?
건너 일단 일자로 가. 일자.
姐，我问一下，这上面是哪儿啊？来吧，여기 맞아.
와, 다 깡깡 얼린 거지?
왕딸비. 응. 하나 먹을래?
안 먹을래. 다 흘릴 것 같아.
안 먹어?
와, 이런 시장에 왔어요.
오징어.
길거리 시장.
응.
뭘 많이, 어, 엄청 많네요. 보글보글.
족발. 털로 생겨서 계란 원래는 경화이 나오기 직전.
아, 으.
봤어?
근데 저걸 먹어?
어?
커피 한 잔 할래요.
너도 먹어.
코티 커피?
어. 보이, 앞에 보이지 못하는 느낌이 있어. 왜? 아, 나 이해. 맞아, 나 이렇게 하는 거.
바라크라바? 인간.
아, 근데 따뜻해, 자기야. 하나 사 먹어?
맛있어 보이긴 한다.
그럼 하나 사 먹어. 아, 나 깨끗이 하네.
와.
어, 그래.
와, 팥을 이렇게 바른다.
嗯，这是做红豆沙的。啊，那就来那个来三个就行了。 이렇게 오해하는 지지.
계속 이 상태네?
잠깐만, 얘를.
음.
어, 여기 어디야 도대체? 아, 우리 왜 이쪽으로 왔지?
너가 여기로 이끌었잖아. 버스 타고 가자, 버스.
아, 나 탈 줄 몰라, 자기야. 나도 마찬가지야.
오칠.
아, 오칠.
저거 육 번.
육 번? 아니야, 칠, 우리 칠 번.
야, 누가 더 기, 입기 많이 나오면 이기는 거야?
응? 어. 好了，我刷两遍了哈。
여기 앉자.
사람 많다.
어, 많이 탔다.
我买，上去，上上上。
搁这等着，等一会儿下站就。
야.
아, 나 버스 처음 타봐.
그래?
근데 이렇게 옆으로 앉아서 신기해.
한국도 있잖아.
아니야, 한국 옆에 앉는 거 없어. 다 이쪽에 앞에 봐.
아, 다음 내려야 돼. 다음 내려야 돼.
아, 네?
아, 자기. 뚜두.
어, 우리 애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호민아.
아까 거기서 코 자요?
내일 찾아갈게.
아이, 아그 이뻐라. 빠빠이. 여루 집의 좋은 점. 밖에다가 놓으면 천연 냉장고예요. 얼마나 얼어요?
응, 어,
아, 그건 캐는 됐어. 터져. 옛날에 다 터졌잖아. 살짝 쳐봐. 거기 걸쳐있는데?
아?
옳지, 옳지. 맞아, 거기. 맞아, 마, 어, 맞아, 거기. 맞아. 옳지, 그대로 밀어, 옆으로. 주웠어?
그,
저희는 오늘도 이렇게 중무장을 하고 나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
음, 이, 저 앞에 길거리 지나가서서 거의 다 왔어.
넌 뭐 먹을 거야? 물, 물.
소면.
나는 비빔.
아, 비빔면 아니면 비빔밥.
비빔면.
그래.
와.
정말. 그쵸?
응. 푸주를 이렇게 매콤하게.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안 먹어보신 분들 꼭 먹어보세요. 이게 바로 비빔냉면입니다. 그리고 여루는 이런 잔치국수 같은 거.
나는 무조건 이거야. 응, 맞아.
맛있겠다. 음, 이 맛이야.
별로 없어. 예쁘지도 않아.
아, 눈사람 봐봐.
그러네.
코 누가 뽑아간 거야. 너가 운전해.
아, 아니야.
싫어.
내 말이야. 너 왜 눈물 흘려 자기야?
아, 너무 추워. One, two, three.
一二三。
무서워! 무서울 것 같아.
拌菜，他们要个血肠，要个小猪肉，就这个的。
아, 다 보기 시작하다. 이게 위에서 찐빵 만든 거야.
아. 아, 저 밑에 고기가 있구나.
어, 어. 근데 고향 순대. 고순.
아, 진짜.
곧 뿌려와야 돼. 아.
这一天吧，我也没啥成就。
아니야.
얘도 만나게.
저희는 이제 자두랑 마지막 인사하고 비행기 타러 가야 됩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아.
어, 너는 왜?
아유.
자기도 안아달래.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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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또, 또, 또. 아, 자두 알았어. 에? 여기 좋지?
봐봐봐.
잘해, 너무 잘해.
너 혼자서 여기 남아야 돼.
그런 말 미리부터 하지 말라고. 이 통통한 뱃살 그리워서 어떡해요? 잠 잘 자고 밥 잘 먹고 똥 잘 싸고 잘 있어. 엄마 아빠 금방 올게. 알았지? 음!
새우.
부추새우.
我呀，啊。
맛있다. 음, 귀여워, 이 콩알.
잘 있어라이. 왕왕 울어.
이렇게 하면 나 한국에서 나도 그냥 자주 생각나잖아.
다음에 날씨가 따뜻해질 때 우리 자두 데려서 제주도 가면 되잖아. 엄마는 자두 잘 챙겨.
아는데 자두한테 미안하잖아.
아유, 그 작은 아이 뭐를 알아.
네.